오늘은 이에스에프제이와 아이엔티피의 직장 내 궁합에 대해 이야기해볼게. 이 둘은 성격이 꽤 다르지만 잘 어우러지면 굉장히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어. 특성을 간단하게 설명해줄게. 이에스에프제이는 사람들 사이의 조화를 중요시하고 사회적 안정과 협력을 중시하는 성향이 있어. 사람들을 돌보고 지원하는 걸 좋아하고 감정적으로 편안한 환경을 유지하려고 노력해. 반면에 아이엔티피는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성향이 강하며 독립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걸 즐겨. 탐구심이 많고 새로운 아이디어와 가능성에 대해 고민하다 보니 종종 깊은 생각에 빠지곤 해. 이제 이 둘이 직장에서 어떻게 서로 다른 특성을 활용해 좋은 협업을 할 수 있을지 몇 가지 사례를 들어볼게. 첫 번째 사례, 프로젝트 계획 회의. 중요한 프로젝트를 계획하는 회의가 열렸어.
O projeto Juntos Educar, que premia todas as áreas da educação.
이에스에프제이와 아이엔티피가 모두 참석했어. 이에스에프제이는 회의에서 사람들 사이의 의견을 조율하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관련된 사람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집해. 그들은 팀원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를 통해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계획을 세우려고 해. 반면 아이엔티피는 깊이 있는 분석과 논리적인 접근으로 프로젝트의 다양한 가능성을 제시해. 그들은 잠재적인 문제점들을 미리 예측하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창의적인 방법들을 제안해. 이렇게 이에스에프제이의 사람 중심적인 접근과 아이엔티피의 논리적이고 창의적인 사고가 결합되면 모든 팀원이 만족하면서도 실현 가능한 계획이 나올 수 있어. 두 번째 사례, 업무 진행 중 문제 해결. 프로젝트를 진행하다가 예기치 않은 문제에 부딪혔어. 이에스에프제이는 팀원들의 사기를 북돋아주고 모두가 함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협력하도록 유도해. 그들은 팀원들이 스트레스를 덜 받도록 감정적으로 지원해주는 역할을 해. 아이엔티피는 문제를 논리적으로 분석하고 다양한 각도에서 접근해 해결책을 찾으려고 해. 그들은 문제의 근본 원인을 찾아내고 이를 바탕으로 창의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이렇게 이에스에프제이의 감정적 지원과 아이엔티피의 논리적 문제 해결 능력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면 팀원들은 문제가 발생했을 때 쉽게 동요하지 않고 차분하게 해결해 나갈 수 있어. 세 번째 사례, 팀원들 간의 갈등 해소. 팀원들 사이에 갈등이 생겼어. 이에스에프제이는 갈등을 중재하고 각자의 입장을 이해하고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방안을 찾으려고 해. 그들은 감정적으로 접근해 팀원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할 수 있게 돕지. 아이엔티피는 갈등의 원인을 분석하고 객관적으로 상황을 판단해 해결책을 제시해. 그들은 갈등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점을 둬 재발을 방지할 수 있는 방안도 고민해.
이렇게 이에스에프제이의 중재와 아이엔티피의 분석이 결합되면 갈등이 빠르게 해결되고 팀원들 간의 관계도 더 좋아질 수 있어. 마무리로 이에스에프제이와 아이엔티피가 서로의 강점을 잘 활용하면 멋진 협업이 가능하지만 MBTI 유형만으로 모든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어. 각 개인은 다양한 경험과 환경에 의해 영향을 받기 때문에 같은 유형이라도 다른 성향을 보일 수 있거든. 중요한 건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거야. 서로의 특성을 인정하고 협력하는 방법을 찾는다면 어떤 유형이라도 좋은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다음에 이에스에프제이나 아이엔티피와 함께 일할 때는 그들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협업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방법을 고민해보자.